여름 잘한다. 개 같다.
어우, 씨.
자, 개 같은 고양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준아, 던져봐.
네.
우와!
<laughs>
머리 막 부딪히면서 하네.
저 고양이 아니다, 저거.
진짜 개 같아.
<laughs>
훈련용 개 같아. 또 갖다 주네.
야.
우와, 신기해.
아니, 우리가 할 때는 안 그러더만.
준이가 진짜 고양이랑 친한가 봐.
우리 첫째 민의 친구예요. 준아, 소개 한번 하자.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처음 봐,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이건 진짜 고양이가 아닙니다, 완전.
응, 처음 봐.
그치?
응.
준아, 그 몽이도 이렇게 해?
네.
<laughs>
자.
그, 준이네.
알아요. 예.
강아지 몽이.
이야, 신기하다. 야, 너 정체가 대체 뭐야, 여름이 너.
앞으로 개처럼 키워볼까?
이런 개판이네, 개판.
월월, 월월.
개판이야, 개판.
멍멍.
아, 진짜 니 똥강아지 맞네.
멍멍아, 힘들어?
포기했어. <laughs>
체력이 돼. 밖에 안 뛰어다녀가지고.
또 한다.
좀 쉬었다가.
<laughs> 발라당 뒤집어졌네.
<laughs> 들어가. 뚱뚱해서 들어가지도 못해, 이제.
아이고. 야, 여름아, 너 너무한다.
우와.
저 완전 개판이다, 개판.
뭐지?
저 고양이 아니다, 저거. 야, 완전 이거 아기 고양이니까 그러면. <laughs> 예?
자기야, 가을이가 신기하게 봐.
예.
<laughs> 가을이가 신기하게 봐.
가을아, 여름이 저 뭐 하는 거야? 응? <laughs> 야, 저거 완전히 개네, 개. 너 진짜 개냥이다.
근데 쟤 좀 힘든가 봐, 이제.
응, 아까 우리 찍기 전에 이미 20, 30번 이 짓 하고 지금 찍는 건데.
이제 누워버렸어.
응.
아이, 침덩어리. 헉헉거려, 헉헉거려. <laughs> 힘들어서. 우와.
그래. 넌 맹수를 닮은 호랑이를 닮은 고양이야. 응.
참고로 여름이하고 준이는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놀아.
아무리 생각해도 고양이 아닌 것 같아.
멍멍이처럼 놀아주니까 잘 노네. 진짜 가을이랑 성격이 많이 다른가 봐.
가을이 저거는 훈련도 안 돼요.
숨 쉬는 것 좀 봐. 힘들어가지고. 뱃살 좀 빼야 되잖아, 그래. 이게 봐.
안 돼. 좋은 거 먹었는데 뱃살 쪄야지.
안 돼.
아빠랑 배 배틀하자.
뱃살 봐, 너 늘어지는 것 같아.
와, 너 던져주다가, 씨.
밴드 하나 발라야 되겠다.
저거, 또 이상한 자세 하네.
이제 못 일어나.
지친 모양이네.
응.
와우.
아, 신호가 있나봐.
신기하네.
우리 서 가방에 달고 다니던 꾼데. 뿌까뿌까.
뿌까뿌까. <laughs>
오늘 빨아놓은 건데 저래 됐어. 침덩이로. 아유.
이야.
슬라이딩도 해.
참. 야, 진짜 당신이 똥강아지야, 똥강아지 했더만 강아지 됐네, 진짜.
아니, 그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쥐를 잡으면.
자, 갖다 주는 거.
고양아, 쥐 잡아와.
응.
지자봐. 뿌까뿌까 지됐다. <laughs> 지쳤어?
지쳤네.
숨 쉬는 거 좀 봐. 안타까워. 어려워.
여름 힘들어.
오늘 떡실신 하겠는데?
<laughs> 이게 뿌까뿌까 아닌 것 같은데, 걸레인데.
보자.
이게 뒤통수 봐요, 엉망진창 이거.
침 봐. 아! 아이, 들어. 아야! 알겠어. 자, 여기서. 여기서. <laughs>
야, 엄마한테 도전도 하고. 이제 여름이는 겁이 아예 없다. 집에 무서운 게 아무도 없다. <laughs> 야, 이 준이가 여름이를 잘 다룰 줄 안다.
준아, 여름이 교육 좀 시키고 가라.
네.
<laughs>
저 가을이는 저거.
우리 가을이 숨어있어.
가을아, 이거 무슨 일이래? <laughs> 진짜 보기도 안 하네, 지금. 어이, 똥강아지? <laughs> 응.
오늘 밤새서 한번 시켜볼까?
와우.
어릴 때 관절염 오는 거 아니야?
아, 던지기 전에 또 자세가 있구나.
신호도 주고.
<laughs> 저놈의 자세는 진짜 참. 아이고, 참. <laughs> 끝까지 갖다 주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하네. 이런 재주가 있을 줄이야.
정체가 뭐니?
서버렸어.
참 별일이야, 별일이야. 나는 또 이거 고양이가 이 짓 하는 것도 처음 본다. 던지고. <laughs> 야, 너 정체를 밝혀라.
가져가야지.
야, 참.
누워버렸어.
쥐다.
가는 게 자꾸 더 힘들어져. <laughs>
<laughs> 아까 볼 때는 낼름낼름
힘들어?
막 슬라이딩을 하더니 누워버렸어.
달려가더니. 진짜 살 빼는데 딱 좋다, 그지?
그래. 자기도 이렇게 살 빼요. 내가 던져줄게. 물고 와!
닥쳐! <laughs>
호! 물고 와! <laughs> 100m까지 던져줄게. <laughs>
내가 진짜 똥개다.
내가 하루에 30번째 시켜줄게. 100만씩 들고 오고.
100만원씩 들고 돈 던져, 돈.
내가 50%에서 100만 줄게. 이제 정신이 없어, 이제.
지친다.
<laughs> 정신이 없어, 이제. <laughs> 가물가물해.
가을이는 잔다.
가을 졸고 있어요?
네, 졸고 있어요.
아니, 이 난리통에 니 지금 자고 있어? 빼봐, 빼봐. 빼봐. 어휴, 우리 뱃살아.
뱃살은 매력이에요, 매력.
안 매력이야.
인품이고.
그래서 자기가 인품 있단 얘기예요?
계속하네. 와, 대단하다. <laughs> 준이가 힘든 모양이야.
그냥 너가 지쳤어?
<laughs> 던지는 사람이 지쳤어, 이제.
좀
숨차?
아니, 손이
손이 힘들어?
아니, 수십 번을 던졌는데. <laughs> 어이구. <laughs> 미치겠네.
지쳤어?
자, 다리 해줄게. 주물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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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힘내. 힘내. 출발. 힘내.
응, 포기했다, 저.
안 가져가?
<laughs>
<laughs> 아유, 마사지 해줄게요. 아유, 힘드셨어요? 네, 마사지 해드릴게요.
아, 고생했으니까 개밥 줘야지, 개니까. 개밥 줘라, 개밥.
개밥 줘야 되겠다.
<laughs>
자, 다리 풀어줄게. 다리 경련 일어나는 거 아니야? 얘 혀 나온 거 봐.
지쳤어요?
<laughs> 해, 이러고 있다. 강아지 맞나봐, 진짜. 입을 못 다물어. 만사 귀찮지?